11. 중학교 3학년 과학 포화, 불포화, 과포화 상태 쉽게 이해하기. 안녕. 오늘은 과학 교과서를 바탕으로 포화 상태, 불포화 상태, 과포화 상태에 대해 알아보자. 이 개념들은 공기 중 수증기와 관련된 중요한 상태를 나타내는데, 날씨와 대기의 변화, 습도와 강수 현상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해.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자. 포화 상태는 공기가 특정 온도에서 최대량의 수증기를 포함하고 있는 상태를 말해. 이 상태에서는 공기가 더 이상 수증기를 받아들일 수 없어. 공기가 포화 상태에 도달하면 수증기는 응결하기 시작해 물방울로 변하게 돼. 예를 들어 차가운 물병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이나 이슬이 생기는 현상이 모두 포화 상태에서 일어나는 거야. 포화 상태는 온도에 따라 달라져. 온도가 높아질수록 공기가 품을 수 있는 수증기의 양, 즉 포화 수증기량이 커지기 때문에 포화 상태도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하게 돼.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포화 수증기량이 줄어들어 공기가 쉽게 포화 상태에 도달하지. 한편 불포화 상태는 공기가 특정 온도에서 포화 상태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 즉 수증기를 더 포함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해. 공기가 포화 상태에 도달하려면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하거나 온도가 낮아져야 해. 건조한 날씨에 공기가 불포화 상태에 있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어. 이런 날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입술이 갈라지기도 하지. 또 산 위처럼 기온이 낮은 곳에서는 공기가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작아져서 더 쉽게 포화 상태에 가까워질 수 있어. 불포화 상태에서는 물방울이나 이슬 같은 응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 과포화 상태는 공기가 특정 온도에서 포화 상태를 넘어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한 상태를 말해. 이 상태는 자연적으로 잘 나타나진 않지만 인위적인 조건에서 발생할 수 있어. 공기가 과포화 상태에 도달하면 불안정한 상태가 되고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수증기가 응결해서 물방울이나 빗방울로 변하게 돼. 과포화 상태는 구름이 형성되거나 비가 내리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 대기의 작은 먼지나 입자가 응결액 역할을 하면서 수증기가 물방울로 응결하게 되고, 이렇게 생성된 물방울이 합쳐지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고 더 커지면 비가 되어 떨어지는 거야. 포화, 불포화, 과포화 상태는 공기의 수증기 포함량과 포화 상태에 얼마나 가까운지를 기준으로 구분할 수 있어.
불포화 상태는 공기가 수증기를 더 포함할 수 있는 상태고, 포화 상태는 공기가 최대량의 수증기를 포함한 상태야. 과포화 상태는 공기가 포화 상태를 넘어 수증기를 더 포함했지만 매우 불안정한 상태를 말해. 우리 일상에서도 이 세 가지 상태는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비 오는 날에는 공기가 포화 상태에 도달해 수증기가 응결해서 빗방울이 만들어지고, 건조한 날씨에는 공기가 불포화 상태라서 피부나 입술이 건조하게 느껴지지. 구름이 생성되거나 비가 내릴 때는 과포화 상태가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면서 물방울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처럼 포화, 불포화, 과포화 상태는 날씨와 대기 현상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개념이야. 결론적으로 포화 상태는 공기가 최대량의 수증기를 포함한 상태고, 불포화 상태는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는 상태야. 과포화 상태는 포화 상태를 넘어선 불안정한 상태로 구름이나 비 같은 현상이 발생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내볼게. 차가운 물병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건 포화, 불포화, 과포화 상태 중 어떤 상태일까? 구름이 만들어질 때 대기의 상태는 포화, 불포화, 과포화 상태 중 어디에 해당할까? 댓글로 답 남겨줘.